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후블레이더의 동호킴입니다. 그리고 동후블레이더의
성우입니다.
오늘은 데드 피닉스를 열겠습니다. 이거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제트 시리즈에 나온 데드 피닉스라는데 뜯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죠.
뜯을 거야?
자,
It's excited.
아, 준비되었습니다.
It's excited.
위닝 발키리, 제트 아킬레스, 레전드 스프리건. 자, 데드 피닉스 제로 아토믹. 이 아머가 데드 하데스로 이거 같이 합체되는 겁니다. 데드 하데스, 리바이브 피닉스 둘 다 합쳐서 이거 데드 피닉스가 되는 거예요. 유튜버들은 이거 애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아머만 애기하고 유튜버들은 이거 알고 있으면 여기는 메탈이 없고 그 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무거워요. 이게 더 가볍고. 그리고 알고 있으면 이, 이 새는 메탈이 아니에요. 스티커 붙여주시죠. 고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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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만 좀 하시죠, 성우님.
확실히 이게 무겁네요.
반득반득합니다. 자, 여기 있는 스티커만 붙이면 완성입니다. 이거 아머로 비교하면 데드 피닉스가 더 큽니다. 아머가 조금, 아주 조금 차이가 좀 더 큽니다. 자, 데드 피닉스의 아머를 리바이브 피닉스 넣으면 바로 퍼펙, 퍼펙트 피닉스입니다. 여기는 메탈이 없고 리바이브 피닉스에겐 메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 있는 메탈들이 리바이브 피닉스의 메탈보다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이게 더 무겁고 이것도 무겁고 하면 진짜 무겁단 말입니다.
이제 어떡할 거야?
그리고 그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영화에선 알고 있으면 데드 피닉스가 아토믹 제로가 아닙니다. 제로 아토믹이 아니다. 원래 텐 friction입니다. 원래 데드 피닉스 텐 friction. 두 베이를 가져왔습니다. 가이스트 파브닉과 블러디 롱기너스.
음.
그리고 저는 데드 피닉스만 쓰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쓰리, 투, 쓰리, 투.
그,
오! 아머 나왔습니다. 오! 오!
제 핑크.
데드 피닉스 스핀 피닉스 승! 가이스트 파브닉스네요. 자, 뜨셔. 오, 아머 저 나왔다. 나왔습니다. 어, 아머가 막고 있습니다. 오! 일단 데드 피닉스가 조금 차이로 스핀 피니쉬를 이긴 것 같아요. 이거 아머 나왔죠? 오, 확실히 아머가 무겁습니다. 오, 웨이트가 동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죠. 오, 아, 또 동점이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어서 여기로 끝나게 해줄게요. 자, 그러면 끝! 아, 그리고 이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좀! 진짜로 끝입니다. 끝!